이강인이 또 하나의 트로피를 추가하며 우승 본능 면모를 드러냈다. 프랑스 리그의 조기 우승을 차지했다. 파리 생제르맹은 6일 한국 시간 프랑스 파리 파르크 데 프랭스에서 열린 2024-25 시즌 리그 28라운드 홈경기에서 앙제를 1대0으로 꺾었다. 이날 승리로 승점 74점을 쌓아 2위 AS 모나코와의 격차를 22점까지 벌렸다. 남은 경기 결과와 무관하게 리그 정상에 올랐다. 이번 우승은 PSG의 4연패이자 통산 13번째 리그의 꼭대기에 섰다. 이날 루이스 엔리케 PSG 감독은 4-3-3 포메이션을 가동했다. 최전방에 데지레 두에, 곤살루 하무스, 흐비차 크바라첼리아가 포진했고 중원은 파비안 루이스, 비티냐, 워렌 자이르 에메리가 구성했다. 수비는 리카 에르난데스, 윌리엄 파초 마르키뇨스, 아슈라프 하키미가 책임졌고 골문은 잔루이지 돈나룸마가 지켰다. 이강인은 출전 명단에서 제외됐다. 그는 지난달 오만과의 어매치에서 발목을 다친 뒤 회복에 집중하고 있다. 최근 팀 훈련에 복귀했지만 무리한 출전 대신 휴식을 선택했다. PSG가 이미 우승을 눈앞에 둔 상황인 점도 고려됐다. 감독은 주중 예정된 유에파 챔스 8강 1차전 아스톤 빌라전도 염두에 두고 이날 과감한 로테이션을 단행한 것으로 보인다. 우스만 뎀벨레, 브래들리 바르콜라, 주앙 네베스 등도 로테이션 차원에서 선발 명단에서 빠졌다. 경기는 PSG가 주도했다. 후반 10분 결승골이 나왔다. 앙제 수비가 걷어낸 볼이 흐비차에게 연결됐고 그는 정확한 크로스를 올렸다. 쇄도하던 두에가 오른발 슈팅으로 마무리하며 결승골을 터뜨렸다. 이강인은 PSG 유니폼을 입은 이후 5개의 트로피를 수집했다. 2023-24 시즌 팀에 합류한 그는 리그 1, 프랑스 슈퍼컵 트로페 대샹피옹, 프랑스컵 쿠프 드 프랑스에서 한 시즌 만에 3관왕을 달성했다. 이번 시즌 리그 1과 슈퍼컵 타이틀을 더해 PSG 우승 트로피 개수를 5개로 늘렸다. PSG 이전에도 그는 우승 경험을 했다. 18-19 시즌 발렌시아 소속으로 코파델레이 우승을 차지했다. 이적 후에도 매 시즌 트로피를 들어 올리며 승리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이강인은 국가대표로도 금메달을 목에 걸었다. 2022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 황선홍 감독이 이끈 대한민국 U23 대표팀의 일원으로 금메달 획득에 기여했다. 병역 특례 혜택도 받았다. 올 시즌 PSG의 목표는 더 높다. 남은 리그 경기에서 패하지 않으면 무패 우승 타이틀을 얻는다. 프랑스컵 결승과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8강 일정도 남아있어. PSG는 리그, 프랑스컵, 챔피언스리그, 슈퍼컵을 모두 석권하는 쿼드러플도 노릴 수 있다.